야, 마인크래프트 얼마나 할 거야?
아, 현우야, 네가 맵 선택해.
마인크래프트 깔 수 있느냐 그게 문제지.
현우야, 네가 맵 선택해.
야, 마인크래프트 핸드폰으로 할 거야, 컴퓨터로?
아니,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아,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아니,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아, 네가 해.
응, 너 컴퓨터로 할 거야, 아니면
응, 네가 해.
허드 노멀.
어?
노멀?
노멀?
나도 어려운 건데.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응.
하드노멀 은근 어렵지 않냐?
엄청 어려워.
아, 노멀이 아니에요. 하드야. 따지고 보면.
아니, 하드 없어.
하드는 세뇌된 그게 찔리요.
네, 컨트롤은 지금 현우님이 이기신 상태입니다.
정확히는
네, 착지 대시 완료했고요.
오, 씨, 오, 좋다, 이거.
아, 이겁니다.
아!
아, 이거 엄청 어려운 상태인데요.
허들만 해도 몇 개요?
아우. 아, 짜증나.
대신 점프입니다, 이게.
오이씨.
아, 다시. 아, 나 미치겠어.
아, 현우가 잘 안 걸리는 이유를 알겠어.
앞을 보십시오.
아, 방금. 뭐임? 뭐임, 개같은.
아, 개 같은, 아, 이거 존나 어려워.
나 안 해. 이거.
아, 미친.
아. 아, 씨.
5단 점프.
뭐 점프 가능할 리 없잖아.
<laughs> 가능해.
뭐 그 공중 그거 같다는 되겠지만
오, 완전 빨라.
어, 성훈이 거의 다 따라왔네.
어, 방금 봤음?
아. 아, 그 점프를 내가 왜 하니? 진짜 대신 있었어.
이 방금 너 허들 그냥 넘겼음?
응.
너 어떻게 했냐? 허들 그냥 넘겼음?
어떤 고수님도 그러던데?
똥, 그니까.
다 기술 있나 보지.
아, 나 현우 못 이김 100%. 이거 내가 불가능함. 여기서 현우가 이기면 나 장땡인데.
나 아까 현우가 이겼지.
응.
5단 점프 가능한.
<laughs> 정확히 5단까지는 아니고 그냥 나 8강 하는 거.
대시 써서.
발광이 가능함?
어, 방금 저 봤음?
응.
못 봤음. 나 아깝게.
아.
현우 감 잡았나봐.
나 감 못 잡았음, 나. 난 감 못 잡았어, 이거.
야, 마인크래프트 컴퓨터로 할 거야?
응.
저 컴퓨터 지금 핸드폰 안 하냐?
응. 나 원래 핸드폰 영상 찍어.
<laughs>
근데 컴퓨터로 하게? 이번에? 뭐 어떻게 하게?
아, 미치겠네.
아, 너무 걸리는데.
차이 많이 나.
유진아, 마인크래프트 까는데 얼마 걸려?
지랄하지 마라, 이 새끼야.
응.
시간 얼마 걸려?
이 씨발 족같은 새끼야. 왜 짱 오지 마, 꺼져, 절로. 이 새끼가 미쳤나. 절로 꺼져라.
네?
안 가,
뭐래?
30분 남았대.
안 가, 안 가.
뭐가?
뭐가 너무.
뭐가 30분 남아?
여기 30, 여기 있는 거.
왜? 왜 30분 남아?
내 방에 들어가서 하면 돼.
야, 지금 2시?
응.
누구 방에 들어가?
아, 한시. 저 손님 방 좀 들어가서 태블릿 PC 갔다 하면 돼.
왜?
이걸로 못 하잖아.
앞으로 왜 30분, 뭐가 30분 남았는데?
응. 일단 잡아, 현우야.
뭐가 30분 남았는데 묻잖아.
여기 우리 여기 방 있는 거.
야, 나 이제.
졌네, 내가.
누구랑? 나랑 해야지.
응. 나 이쪽으로 해야지. 내 건데.
왜?
내 거.
얘 잘하잖아.
응?
얘 잘하잖아.
너 지금 또?
믹스 파티.
이거 눌러?
아니, 그걸로 하면 안 돼.
믹스파티 어딨어?
어떻게 하는 거야?
믹스파트 어디 있음?
아, 믹스파티, 아.
어, 이거 버튼 있음?
여기.
그거 누르면 돼.
나 뭐로 하지?